그 정도로 가고 싶었던 기업이었는데 그게 언제냐면 입사할 때 좋았고 퇴사할 때 활짝 웃었, 그 얘기를 통닭에 비유해서 됐는데 결국에는 그 면접 때문에 아마 합격을 한 것 같아요. 결국 내가 이 회사라는 타이틀을 빼고 나면 결국 나밖에 안 남는 거를 깨닫게 돼서 나에 대한 경쟁력을 갖추기 위한 회사가 내가 아닌, 회사 이꼴 나가 아닌, 회사가 아닌 내가 내 스스로가 되는 일을 찾고 싶었고. 네, 안녕하세요. 노무법인 해답 대표 공인노무사 박성진입니다. 네, 어, 노무사가 된 계기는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복합적으로 제가 어느 날 갑자기 노무사가 되어야지 하고 됐던 건 아니고, 제가 원래, 원래 이런 쪽으로는 관심도 없었고 노무사 쪽으로 갈 생각도 없었고 계획도 없었고, 그냥 대학생 때는 막연하게 빨리 취업을 해서 돈을 벌자라는 생각만 하고 있었어요. 공부하고는 전혀 관련이 없었던 사람이었고, 그래서 대학교 때는 공모전도 참석도 많이 하고 기업 특화적으로 취업 토익도 만들고 스펙도 이것저것 쌓고, 그래서 법적으로는 아예 관심도 없었고, 그래서 공, 취업 쪽으로만 했었는데 어느 날 갑자기 노무사가 되기는 됐어요. 예, 그 과정이 조금 긴데, 어, 대학생 때 남들보다 운이 좋아가지고 조금 빨리 회사에 취업을 하게 됐어요. 어, 어디냐면 남들이 들으면 다 아 할 정도로 잘 아는 기업인데, 항상 대학생들이 가고 싶어하는 기업을 조사했을 때 항상 서로 상위권에 랭크되어 있는 기업이었어요. 예, 그 기업에 입사를 했는데, 입사를 할 때도 뭐 일 차, 이 차, 삼 차 면접까지 이 볼 정도로 되게 이 좀 복잡했었어요. 그런데 이 소비재를 파는 기업이다 보니까 각 매장들이 부산 시내에도 엄청나게 많아요. 그래서 제가 그 일 차 면, 일 차를 합격을 하고 난 다음에 제가 이 스케치북 같은 거를 만들어 가지고 이 부산 시내에 있는 그 회사 매장들을 다 찾아다녔어요. 다 찾아다니면서, 아, 안녕하세요. 제가 일 차 합격자인데 이 회사에 꼭 취업을 하고 싶어서 찾아왔습니다. 응원 메시지 하나씩 써주시겠습니까? 라고 해가지고 제가 부산 시내에 있는 매장들을 다 돌면서 사인을 다 받고 응원 메시지를 받아가지고 그거를 이 차 면접에 들고 와서 제출을 했었어요. 그러니까는 이미 이야기가 돌았겠죠. 이제 회사에서 뭐 어떤 이상한 놈이 부산 시내를 돈다, 합격생, 합격생이라고 해가지고 와가지고는 뭘 들이밀어 가지고 사인을 받아가더라. 이게, 아, 그게 너냐? 그렇게 해가지고 그 기업에 일단 취업 시기가 힘들 때 예, 입사를 하게 됐어요. 그 정도로 가고 싶었던 기업이었는데, 제가 그 회사를 다니면서 친구들한테 딱 두 번 활짝 웃었다라고 했, 했, 했었는데, 그게 언제냐면 입사할 때 좋았고 퇴사할 때 활짝 웃었다라고 할 정도로 회사를 다니는 내 기간 내에는 좀 힘들었었어요. 적성에 안 맞는 일이기도 했지만 회사를, 회사가 가면서 맡았던 일은 하나의 영업소를 관리를 하는 거였는데, 영업소에서 이 영업을 하시는 분들 한 사십 명 정도를 관리를 하는 영업소장직을 바로 맡았어요. 스물일곱 살에. 그러니까 나이도 엄청 많으신 분들을 제가 컨트롤하기는 매일 어려웠고, 제가 회사로부터 목표를 받으면 그 목표를 이분들이 달성하기 위해서 이 교육도 하고 훈련도 하고 뭐 윽박도 지르고 막 이런 관리를 다 했었어야 되는데, 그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서 어떤 장기적인 플랜을 가지고 목표 달성을 위한 노력들을 해야 되는 게 아니라 매일매일 그분들이 실적을 달성할 수 있게 그 목표 달성을 푸시를 해야 되는 일을 했었어요. 어떻게 보면 전쟁을 비유하자면 최전선에서 매일매일 그 전선의 그 최전 끝에서 전쟁이 일어나는 그거를 지원을 하기 위한 것들을 했었는데, 이게 끝이 없는 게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서 오늘의 목표를 달성을 하게 되면 내일의 목표를 또 달성을 해야 되고, 내일의 목표를 달성하게 되면 그 다음의 목표, 그 다음 일주일의 목표, 월간 목표가 다 정해져 있는데 그걸 달성하기 위해서 매일매일 엄청난 푸시를 해, 해야 되는데, 이 목표를 달성했다고 하면 어느 정도의 성과에 대한 보상이나 만족도가 있어야 되는데, 오늘 실적을 달성을 하고 나면 내일의 실적을 어떻게 달성할지에 대한 두려움, 그리고 내일 실적을 달성을 해야 되는 거, 그리고 또 매일매일 리셋이 되다, 되다 보니까 일의 보람이라는 게 없었어요. 오늘 이번 주에 달성할 목표를 꾸역꾸역 어떤 수단과 노력을 동원을 해서 달성을 하게 되면 그 다음 주의 목표는 다시 또 제로 베이스에서 목표를 달성을 해야 되니까 이 일의 보람이 없는 거예요. 일의 보람도 없고 또 막 사람을 매일 푸시를 해야 되는 이 중간 관리자로서 그거를 또 못 하겠는 거예요. 잘 할 수 있는 사람들도 있긴 하겠지만 그런 일은 항상 힘드니까 그래 꾸역꾸역 버티고 있는데, 제가 이분들한테 푸시를 하면 할수록 이 회사의 이익만 좀 커지고 이분들은 이익이 조금 줄어드는 형태가 되다 보니까 일을 하기 위해서 온 사람들인데 내가 푸시를 하면 할수록 이 사람들이 같이 성장을 해나가면 이상적인 그림이지만 내가 이 사람들 푸시를 할수록 이 사람들이 쥐어짜내다 보니까 이분들은 일을, 일을 하러 와서 돈을 벌러 왔음에도 불구하고 회사가 계속 쪼으면 쪼을수록 이 본인들의 실적을 짜내서 회사로 납입을 하다 보면 결국에는 회사는 건재한데 이분들은 돈을 못 벌어가게 되는 구조가 되는 형태가 돼서, 물론 제 역량도 달렸겠죠. 이제 스물일곱 살 입사해서 뭘 하겠어요. 실적에서 쪼으니까는 쪼 당장 실적이 급하다 보니까는 뭐 그냥 쪼을 수밖에 없는데, 그러다 보면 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이건 아니다라는 생각을 계속 가지고 있었고, 이러한 구조가 좀, 좀 안 좋지 않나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으니까 이 일에 대한 만족도나 적성이나 이런 것들을 계속 이어나가기가 좀 힘들었었어요. 그런 과정에 있었고, 결국에는 그러면은 이런 소비재를 판매하는 기업이 아니라 소재를 판매하는 쪽을 가, 가는 게 어떻겠느냐라고 생각을 해서 이직을 이 년 만에 이직을 하게 됐습니다. 이직을 할 때는 이 면접에서도 물어보거든요. 이 왜 이직을 했는지에 대해서.
그래서 제가 무슨 얘기를 했냐면, 그때는 이제 가려고 하는 곳은 신이 숨겨놓은 뭐 직장이라고 할 정도로 탄탄하고 안정적인 직장이었는데, 그 직장은 소비, 소비재가 아니라 소재를 판매하는 기업이었어요. 그래서 이직을 하면서 어, 면접관들이 왜 이직을 하느냐를 물어보죠. 물어볼 때 뭐라고 대답을 했냐면 통닭 얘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통닭 얘기를 뭐 되게 좋아하는데, 제가 어릴 때는 이 아버지께서 뭐 한 달에 한 번씩 월급을 받아, 받아오면 통닭을, 처음에는 통닭을 사오시다가 그 이후 어느 정도 시기가 지나고 나서는 양념 통닭을 사오시다가 어느 시점이 지나고 나서는 이제 뭐 간장치킨, 뭐 양념 통닭 이런 식으로 트렌드가 바뀌면서 통닭을, 통닭은 사오시지만 통닭의 종류가 계속 바뀌었었어요. 그런데 이게 보면 우리가 소비재를 판매하는 기업은 이 시대가 변함에 따라서 유행과 트렌드에 따라서 이 흥망성쇠가 굉장히 빨라요. 그래서 이 십 년 전에 있던 게 사라지기도 하고 새로 생기기도 하고, 이 그렇지만 이 닭을 공급하는 이 기업은 이 트렌드가 바뀌더라도 닭을 계속 공급하는 그런 닭이 어떻게 변형이 되든지 간에 닭을 계속 공급하는 기업은 살아있으니까 이 소비재 기업은 이 그런 부분에 있어 가지고 이 어떤 소재가 바뀌고 유행을 하더라도 이 계속 안정적으로 살아남을 수 있는 이게 매력적이라서 기업을, 기업을 지원하게 되었다라고 하니까는 아, 되게 좋아하시더라고요. 그 얘기를 통닭에 비유해서 됐는데 결국에는 그 면접 때문에 아마 합격을 한 것 같아요. 그래서 그 소비재, 아, 소재 기업에서 이제 입사를 해서 다녔는데 확실히 좀 실적에 대한 압박은 좀 줄어들었었어요, 그때는. 대신에 이제 그래도 소, 어쨌든 기업이니까 이익을 내야 하니까 우리 제품을 좀 팔아달라 이런 소재를 공급을 많이 했었는데, 결국 그때는 이 소재를 하나를 딱 주면 가공을 해서 여러 가지 형태로 바뀌다 보니까 굉장히 다양한 사람들을 만날 수가 있었어요. 다양한 사람들을 만나는데 그 사람들이 다 사장들이고 나름의 기술을 가지고 있었어요. 뭐 가령 이 제품을 가지고 요렇게 가공을 하는 사람들한테는 이 좀 이 사장들을 만나고, 뭐 평평하게 가공을 했던 사람들은 평평하게 가공을 해서 또 다르게 제공을 하고, 그 소재가 첨단 소재였는데 안 들어가는 곳이 없었어요. 뭐 핸드폰에도 들어가고, 뭐 어떻게 보면 뭐 절대 뭐 최첨단 기업, 자동차, 뭐 선박, 뭐 반도체 안 들어가는 곳이 없으니까 각 부, 부분마다 다 만나는 사람들이 너무 다양한 거예요. 결국에는 기술에 대한 이 고민이 컸었고, 결국에는 만나다 보니까 내가 하는 거는 이 관리, 영업 관리 측면에서 이 회사의 관리밖에 안 되지만 이 내가 만나는 사람들은 기술을 가지고 있어서 장기적으로 일을 하는, 일을 하는 사람들, 결국 대우를 받고 자기만의 기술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은 장기적으로 오래 일을 하더라고요. 제가 그때 당시 하고 있던 일도 영업 관리긴 하지만 뭐 하고 싶어하는 사람들은 엄청났죠. 기업이 많으니까 경쟁률은 치열한데 결국 들어와서 하는 일이라고는 어떤 기술을 쌓거나 노하우를 쌓는 게 아니라 대체 가능한 일이 된 거고, 어디 가서 내가 뭘 하냐고 물어봤을 때 회사 이름을 말하면은 아 그래 그 일 하시냐고 좋다라고 했지만 결국 내가 이 회사라는 타이틀을 빼고 나면 결국 나밖에 안 남는 거를 깨닫게 돼서 나에 대한 경쟁력을 갖추기 위한 회사가 내가 아닌 회사 이꼴 나가 아닌 회사가 아닌 내가 내 스스로가 되는 일을 찾고 싶었고, 그렇게 하다 보니 기술에 대한 열망을 찾다 보니까 뭐가 있을까 생각을 했었어요. 그때 당시로서는 기술에 대한 이 개념이 제가 정립이 안 되던 때라서 제조업에 관한 기술을 배우고 싶었는데, 그러면 기술도 막연하잖아요. 건설 기술이 있을 수 있고 제조 기술이 있을 수 있고 화학 기술이 있을 수 있는데, 그때 이제 서른한 살 이 문과를 <laughs> 나왔는데 그런 쪽으로 전공하다 보니까는 그쪽으로 갈 수 있는 길이 있을지도 만무하고 그렇게 가기엔 또 너무 또 두려운 거예요. 그래서 전공도 살리면서 기술, 전문 기술 쪽으로 가질 수 있는, 내가 나만의 기술을 가질 수 있는 게 무엇이 있을까를 찾아보니까 일의 보람도 있고, 음, 적성에도 잘 맞을 것 같고 뭔가 재미도 있을 것 같은 분야 중에 하나가 이 공인노무사라는 직업을 발견하게 됐고, 고, 그래서 이제 알아보다가 아 이거면 할 수 있겠다 싶어서 공인노무사에 지원을 하게 됐어요. 또 아이러니한 거는 첫 번째 직장에 있을 때 사무실 근처에 근로복지공단이 딱 생겼는데, 그 근로복지공단을 생기고 나니까 그 주변으로 노무사 사무실이 많이 들어왔었어요. 그래서 처음에 첫 직장에서 일을 할 때 아 저거는 뭐지? 하면서 그냥 간접적으로 흘려보냈었던 기억이 있어, 있어서 예, 아 그때 생각을 해보니까는 공인노무사라는 게 있었구나 해서 그때 찾아보게 된 거죠. 그렇게 해서 찾아보게 돼서 예, 본격적으로 준비를 해서 음, 합격을 하고 이제 노무사를 하게 됐습니다.